그 내가 잡아드립니다. 어, 삼십칠 세 용띠 무진년 병진월 을사일 갑신시 대운수 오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인술 계해 갑자 을축 병인 대운입니다. 을사일주가 용띠 용달에 뱀날에 원숭이띠에 시에 태어났습니다. 을목은 꽃이에요. 꽃. 작은 나무 꽃, 꽃인데 마음이 착하고 어집니다. 이 어질인이에요. 나무는. 사주에 나무가 두 개고 내가 설계는 화가 두 개, 재물을 나타내는 토가 세 개예요. 그리고 금, 내 갈록 자식을 나타내는 금이 하나야. 물이 없어요. 물. 물이 없는데 진중에 물창고예요. 진토가. 계수가 어, 연지 월지에 있고 시지에 신금 안에 또 임수가 있어요. 신자진 수구 반합이 형성돼서 투관자는 없지만은 이래 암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병신합수 물이 조금은 가지고 있어. 지지에 암장되어 있어요. 그럼 이 사주는 뭐 을목이 그 하, 하, 하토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갖고 어, 식, 식상 생재돼 있어요. 상관 생재격 사주야. 재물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을목이 그 갑목이 있으니까 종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 그런데 이 종이 안 될 가능성이 있어. 왜 그러냐면 진토거든요. 진토. 이 진토는 삼월달은 나무가 강하다고 봐야 돼. 물이 없지만은 목잔 나무 자체는 강하다, 강한 거예요. 어, 인, 이, 이, 인을, 임, 묘, 진, 이건 다 나무야. 그리고 진, 진에서 사, 사, 오미 하루 바뀌는 시점이거든. 그래서 이게, 어, 인은, 인은 큰 소나무고 을목은 작은 나무예요. 묘. 그 다음에 진 삼월 달로 흘러가는데 음력으로. 그럼 이 시기에는 나무가 힘을 갖고 있다고 봐야 돼요. 진월이지만 이 정재인데 격국은 정재격입니다. 정재격. 정재격은 상, 어, 직업으로는 상업, 이런 투기성 있는 업무는 안, 안 합니다. 그런데 상관이 정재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사업가 사주가 될 수 있어요. 정재격은 좋은 겁니다. 신간 신약을 떠나갖고 정재는 본인이 독실당정하고 정재는 남자 사주에서 어, 처를 의미해요. 처. 그래서 월지에 정재가 있기 때문에 어, 알뜰하고 검소하고 어, 내 처를 의미하는데 여자가 항상 그 내 인생을 좌우하는 거예요. 어, 좋은 거예요. 이 정재는 명예, 번영, 자산, 신용이 있고 복록, 길상을 나타내고 정의와 공론을 존중하고 시비를 분명히 하고 의심이 있고 어, 결혼운이 좋은 밤에 색정에 빠질 염려가 있고 양처를 얻어요. 좋은 처를 얻고 복록이 있어요. 그런데 정재가 세 개잖아요. 정재가 이 사주에 많아. 일치 사중에 무토 또 정재가 있고 신중에 무토 정, 정재가 지장간까지 다 합한 다섯 개야. 이러면은 좋은 거 아니에요. 이게 신약한 사주에서. 진월이니까 나무는 힘을 갖고 있지만은 일단은 정재가 강하기 때문에 신강사주는 아니에요. 이 또 오후에 태어났기 때문에 신약이다. 그래서 이 사주는 정으로 인해 손재하기 쉽고 내 처가 엄청 시야에 있게 될 수 있어요. 어머니와 이별할 수 있고 약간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는데 뭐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네요. 조상자리에 무진 정재 전쟁, 정재니까 일치가 정재니까 뭐 독실단정한 처를 맞이할 수 있고 상가는 이제 상가는 이 정인이 이 사주는 수가 도와요. 수. 식약한 사주요. 어, 수목이 용신입니다. 물이 도와야 돼. 물이 그 큰 물이 임수가 도와서 이 상관을 좋게 만들어줘야 돼. 그리고 을목이 정재를 많은 정재를 또 다스려줘야 돼요. 신약한 사주야. 그리고 물은 뭐 신자진 수구 사신 합수가 돼가지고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종격도 될 수가 있어요. 상관이 정재를 생각하고 정재가 정관을 생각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진진자영이 되어 좀 우울, 우울증이 있고 이런 구조인데 이 대운도 뭐 초년에 재물운이 도왔네요. 삼십사 세까지. 관록운이 또 육십사 세 평생 재물과 관록운이 도왔잖아요. 신약한 사주에서. 종한다고 봐야 됩니다. 이 사주는. 내가 약하니까 어, 상관과 재성과 간성으로 종하는데 종색격이 될 수가 있어요. 대운상으로 다 이래 재간운에 흘러가니까 내가 안 따라가고는 안 돼. 그런데 이 을목이 또 힘을 갖고 있다니까 진을이니까 또 수도 지장간 안에 암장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뭐 신양, 시, 신, 신강 신약을 떠나서 일단은 재성도 많고 상관이 있으니까 수목을 씁니다. 내가 필요한 거는 대운을 떠나서 대운은 삼십사 세까지 하운이 하토운이 왔어요. 상관 재성운이 와 있고 지금 관성운이 왔기 때문에 뭐 대운을 떠나갖고 저 뭐 지금 대운도 굉장히 어, 경신 대운은 정관 정관이니까 굉장히 좋은 대운이 와 있어요. 천을귀인이니까 명예 있고 정지 성실하고 어, 좋은 벼슬을 할 수 있습니다. 지혜 있고 총명하고 귀인의 도움을 받고 사회적으로 어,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요. 이제 사십사 세까지 본인이 출세합니다. 이 사주 천을귀인 있잖아. 자식 자리에. 신심에는 이게 합의되어 있기 때문에 신용이 있고 출세를 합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물과, 물하고 나무가 필요한데 어, 숫자는 일육 삼팔, 어, 금정색 파란색이 좋고 북쪽 어, 동쪽이 좋고 어, 봄, 봄하고 그 겨울에, 어, 겨울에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이 사주는. 삼월달 어, 생이고 이래가지고 물이 약하니까 겨울에 좀, 그 전체적으로 그 육신적으로 상관이 있기 때문에 정인이 필요한 사주고, 그래서 물이 필요한 사주예요. 물이 약하니까. 그리고 토가 정재가 강하니까 나무가 필요하다. 물과 나무가 용신이에요. 격국은 정재격. 굉장히 어려, 어, 보기가 감정하기가 어려운 사진, 사주인데 상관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큰, 큰 물 정인이 들어오면 그 사주가 좋은 거고, 대운은 뭐 정사, 무오, 기미 사, 삼십사 세까지 재성운이 와 있어요. 화토운이. 그래서 재물을 많이 어, 벌 수가 있고, 지금 삼십오 세부터 사십사 세 경신대운은 정관 정관이니까 권위가 있고 명예가 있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요. 또 신금이 천을귀인이에요. 자신이 천을귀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좋은 운세에 돌아 있어요. 사십사 세까지. 원래 갑진년은 겁재정재니까 또 토가 오잖아요. 그죠? 이 사주는 정재가 많다니까. 그래서 나무로 다스려줘야 돼요. 그래서 그 저는 이십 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사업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데 결혼을 아직 못해, 못했어요. 당연히 그렇죠. 내 처가, 처가 굉장히 엄한 처가 들어온다니까. 정재가 많으니까. 그리고 독실단정한 처지만은 고신살이 있어요. 고신살. 일지하고 시지가 호래비살이야. 우울증 이살 그래도 여자가 많아. 내 처가. 그, 그러니까 오히려 어머니가 도우기 어렵다니까. 정재가 많으니까. 결혼은 할 수 있어요. 사십일 세. 사십일 세 되면 무신연애 사십일 세 때, 사십이 세 때 결혼합니다. 이 사주는. 그때까지 참으면 돼요. 이거 좀 넘어가야 돼. 사십 대. 왜 그러면 이 정재가 사십 전까지 무진 월지까지 이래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을사 일지상관이 들어오면은 병신 합수되니까 천을귀인 합되니까 대기라고. 음, 나쁜, 크게 나쁜 사주는 아닌데 정재 재물이 지장간 안에 많기 때문에 밖에 드러난 여자가 내 처가 세 명, 감춰둔 처가 두 명이 또 있다, 다섯 명이 있다니까. 정재가. 그 정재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내 어머니가 도르지 못해요. 내 처가 많으니까 정인이 못 돈단 말이야. 물이 임수가. 그래서 항상 겨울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상관이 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정인이 도와야 되는데 을목, 임수하고 을, 그 갑목, 갑목이 또 필요해요. 숫자 삼, 어, 겁재, 정관이 있네요. 그리고 겁재가 좋은, 정관이 있으니까 겁재가 도와도 괜찮아요. 사주는 정재가 많아서 그러지 나쁜 사주는 아니라니까. 음. 겁재도 있고, 그 일단 정인, 물이 임수가 지장간 안에 신금 안에 임수가 있기 때문에 오십오 세 대운에 임술 대운에 임수가 더 오거든요. 그래 항상 일자가 좋아요. 일자, 숫자, 일자. 일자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어, 삼자, 일하고 갑목, 갑목, 갑목. 정재가 많으니까 겁재로 갑목을 다스려 줘야 돼요. 사주는. 정관이 있으니까 좋아요. 겁재가 도와서 정관이 겁재를 좋게 만들어 줬거든. 대운이 뭐 금생수 하는 그런 그 사주이기 때문에 결혼 운세는 사십 세부터 지금부터 삼십오 세부터 여자가 들어온다고 보면 돼요. 경을 합금되고 어, 사신 합, 합되니까 정관 정관이니까 음, 결혼은 완전 사십일 세부터 완전히 여자가 도와도 안 떨어져요. 지금은 여자가 들어와도 약간은 어, 고신살 고독하니까, 내가 고독하니까 그 여자가 많잖아. 이 여자가 조금 한가닥 한다니까. 예. 집안이 호문숙녀가 들어옵니다. 집안이 좋은 여자가 들어옵니다. 결혼을 합니다. 결혼은. 집안이 좋은 여자가 들어오니까 일지가 정재잖아요. 월지가 호문숙녀가 들어와요. 독실단정하고 좋은 처가 들어올 수 있다니까. 그런데 음하다니까. 여자가 내 처가 음, 음, 음처치하에 놓여요. 이 사주는. 내 마누라한테 꼼짝 못하는 사주라니까.